1998년 금모으기 운동 당시 모인 총 금의 양. 가장 근사치를 맞힌 팀에게 금 100돈을 98년 당시 시세로 지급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아유. 이걸 어떻게 하냐.
사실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근데 때려 맞춰야 돼 진짜 이거는.
아까 잠깐 톤 나왔잖아. 몇 톤?
톤이겠지?
8톤 8, 어?
하루 만에 10톤이라 했어.
하루에 10톤?
이틀에 6.6톤.
10톤이 아니지.
다들 뭘 본 거야?
그냥 자기 것도 고집들이 있어. 고집 있어.
어느 정도 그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힌트 안 줍니까?
금모으기 운동이 1년 내내 있었던 게 아니고 1월부터 한 4월까지밖에 없었습니다.
맞아, 잠깐 했어, 잠깐.
4개월.
이틀에 6톤이면은
하루에 3톤이잖아. 3, 3, 9, 한 달에 90톤이고 9, 4, 36, 360톤인데 대충 6점 몇 톤이니까 한 400톤 정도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은 하루에 6.6, 그러니까 우리가 평균을 잡고 하자고, 그지? 어? 3톤 잡고, 3톤 잡고, 한 달이 30이잖아.
네, 3, 3, 9, 100톤. 그럼 400톤. 390톤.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냐, 이 계산법이?
여기도 지금 쟤네도 니네 지금 우리랑 똑같이 생각하고 있는 거야.
예?
똑같이.
쟤네 이제 기분 되게 나빠해, 우리랑 얘기하다.
아니, 안 그래요, 형님.
힌트 하나 드릴까요? 네! 힌트. 그때 모인 금을 시세로 환산하면 3조가 넘습니다.
네.
한 돈이 얼마인데?
그때 시세.
못한다.
근데 그때 시세를 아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때 시세를 어떻게 계산해야 돼, 그럼?
계산해보자. 98년이니까 뭐 한 5만 원 하지 않았을까? 아니. 기억은 안 나는데.
야, 지금 한 돈이 얼마냐? 야, 계산하니까 더 복잡해. 아우.
조로 가려면 씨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이 모인 거죠.
멍청이 줘야 돼.
어마어마한 금이 모였습니다. 자, 김종국 팀은 무게로 씁니까?
어? 나누기?
아니면 돈으로 씁니까?
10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 60톤, 60톤, 톤, 60톤.
이게 지금 무슨 계산법을 쓰신 거예요?
60톤이야. 왜?
뭐 쓰신 거예요?
아니 어차피 톤이 많은데 600톤은 아닐 거 아니야. 그 60톤 맞다 이거. 60톤, 60톤.
가보시죠.
답 나오잖아. 혹시 모르니까 오차 있으니까 55톤 할까? 그래, 플러스 마이너스. 오케이. 아, 우리는 너무 잘 맞아. 우리는 전생에 부부였나 봐.
아, 그래요?
너무 잘 맞아.